제가 지난주 말씀에서는 이제 모세 이야기 저희 함께 나누었죠. 모세가 본인이 커온 이집트가 있었는데 여러 이유가 있었죠. 이집트를 떠나서 저쪽에 있는 동쪽에 있는 미디안 광야에서 무려 사십 년을 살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고, 그 광야에서 성실히 성실히 양떼를 치면서 그 일상을 보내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하나님이 기적적인 방법으로 이 떨기나무에 불이 있는데 타지 않는 그런 희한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콜링을 주셨죠. 이 이집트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미션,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것 또한 살펴봤지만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모세를 부르셨는가, 어떠한 마음이 있는지 혹시 기억나시죠? 네, 긍휼의 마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긍휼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모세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구약에도 나오지만 신약에도 계속 언급이 되고, 언급이 되고 있는 중요한 인물이고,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도 모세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모세가 그 홍해 바다를 갈랐던 그 기적의 사건, 이것은 뭐 많은 세상의 사람들도 알고 있죠. 그래서 모세는 굉장히 유명한 인물이고 성경 안에서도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콜링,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그런 기적적인 하나님의 부르심을 모세가 봐, 보고 들었을 때 우리가 생각하면은 아, 네, 하나님 제가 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갈 것 같은데, 모세의 반응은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상, 상상과는 조금 다른 반응을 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실 때 모세는 네, 가겠습니다 라고 말하기 전에 두 가지의 질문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 두 가지의 질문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볼 건데요. 이 하나님의 두 개의 질문을 듣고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다 하나하나 응답해 주시고 말씀해 주세요. 자, 그래서 이 질문과 이 대답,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중요한 메시지를 주시는데 함께 하나씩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모세가 했던 첫 번째 질문, 네, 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안 하고 하나님한테 먼저 묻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십일 절 말씀 띄워주시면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자, 모세가 하나님한테 묻습니다. 뭐라고 묻냐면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나요? 즉 내가 누구입니까? 라고 묻고 있어요. 첫 번째 질문은 결국 나는 누구인가? 제가 어떤 사람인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그러한 질문을 모세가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그 질문은 본인이, 모세가 정말 자기의 이름을 몰라서 하는 질문일까요? 아니라는 거죠. 모세가 묻고 있는데 정말로 우리가 드라마에 보는 것처럼 기억상실증에 <laughs> 갑자기 걸려가지고 나의 정체를 정말 잊어먹었네, 내가 누구였지? 좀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이 첫 번째 질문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걸까요? 당연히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 질문, 나는 누구인가? 이 첫 번째 질문을 하고 있는 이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 질문을 하고 있냐면 걱정이 많아서입니다. 두려움이 많아서예요. 여러분, 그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죠. 여러분, 모세는 성경에 보면 이때 당시의 나이가 몇 살로 나와 있냐면 팔십 세라는 겁니다. 팔십 세면 노인이죠. 노인이 그 이집트에 들어가서 바로 왕을 대면해야 되고, 바로 왕은 이제 너무 무시무시한 왕이었는데 바로 왕을 대면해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허락이 되어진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광야로 나와야 돼요. 그런데 장정만 육십만 명입니다. 장정만 육십만 명. 저희 가족이 네 명이거든요. 네 명이 여행을 가도 점심에 햄버거를 먹을래, 한국밥을 먹을래, 스파게티를 먹을래, 예, 굉장한 난상 토론이 이루어집니다. 그럼 네 명의 여행 가도 밥 먹는 거 하나도 토론을 해야 되는데 장정만 육십만 명이니까요. 이 어린아이, 여성, 그 다음에 노인까지 다 합하면 학자들마다 조금 의견 다르지만 백만 명에서 많게는 이백만 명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베테랑 가이드다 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을, 백성 전체를 광야로 데려와서 인도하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듣고 걱정이 앞섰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결정적으로 모세는 자기의 힘으로 그리고 자기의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보려고 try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었는데 한 명의 애굽 사람이 있었잖아요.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모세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을 폭행을 가하고 있는 것을 봤죠. 봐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이스라엘 사람을, 아 죄송합니다. 애굽 사람을 죽입니다. 죽인 것, 죽였는데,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사람 나의 동족을 보호해야겠다, 구원해야겠다, 도와줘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런 일을 저지른 건데 이게 어떻게 됐어요? 일파만파 퍼집니다. 사람들이 다 알아요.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는데 결국은 그 사건 때문에 이 이집트에서 도망 와가, 도망 나와서 미디안 광야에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사십 년째.
이러한 일을 경험했다 보니 본인이 스스로 이스라엘을 건져보려고 힘을 주려고 힘을 실어주려고 했는데 실패한 경험이 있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 건져내라 라는 말씀 앞에 부담되고 걱정되고 두려움이 엄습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나님, 제가 뭔데 이걸 꼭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이러한 모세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삼 장 십이 절 말씀 띄워주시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이 대답하세요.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내가 반드시 모세 너랑 함께 있을게 라고 말씀하셨어요. 걱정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는 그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대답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겁니다. 함께해서, 함께해서 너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광야로 데리고 나오게 될 것이고 나중에 지금 이 자리에서 나를 예배하게 될 거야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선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걱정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 answer, 이 대답, 이게 처방이에요, 처방. 걱정과 두려움을 겪고 있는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처방은 뭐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랑 영원히 같이 있을게. 내가 같이 가줄게. 동행할게. 이것이 바로 걱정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처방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 걱정이 있으시죠? 없는 분 있으면 손을 높이 드시면 예, 제가 그 비결을 좀 알고 싶습니다. 걱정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염려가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어요. 때로는 그것이 극대화되어서 우리가 공포를 느끼기도 하고 이 정신적인 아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가장 완벽하고 정확한 처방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함께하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삶 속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동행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에게만 이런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부르셨어요. 부르시고 사역의 자리 또 부르심의 자리를 초청하셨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이 비슷비슷합니다. 여호수아를 부를 때 이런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우리가 지금 언급하고 있는 모세가 나이 들어가지고 죽었어요. 이제 여호수아가 리더로 등극하는데 걱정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할 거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이런 말씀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한 번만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함께 하리라. 내가 동행해 줄게. 내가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계속 된다라는 거예요. 한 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 속에 계속해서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우리의 두려움을 물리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까지도 떠나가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결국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모세는 어떤 사람인가? 이제 출애굽의 이야기가 막 시작이 되는데 이 모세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 가운데 알려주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있는 이 독자들, 리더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창세기에 요셉도 그랬고 노아도 그랬고 이 모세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천십 년도에 칠레의 한 광산이 있었는데 그 광산이 무너졌어요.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 이 전 세계적으로 뉴스가 보도가 되었죠. 이천육백 피트니까요. 어, 미터로는 약 칠백에서 팔백 미터 이 지하에 있는 이 광산에 이걸 무너져가지고 삼십삼 명이 갇히게 됐습니다. 삼십삼 명이 갇히게 됐는데 그때 당시에 처음 이 보도에는 생사조차 확인이 안 됐고, 그리고 대부분의 이 전문가들은 아마 죽었을 거다, 이러한 평가들을, 이러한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기적적인 방법으로 이 서른세 명의 이 광부들이 구출이 됩니다. 요만한, 정말 조그만한 한 명 간신히 들어갈 수 있는 어, 이 구출 장치를 만들어 가지고 어, 첫 번째 했는데 시-, 실패해요. 근데 두 번째 성공해 가지고 이 이천육백 피트까지 뚫, 뚫죠. 그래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예, 건져냅니다. 모래사장에서 바늘, 조그만한 바늘을 찾을 수 있는 확률이었다 그래요. 그런데 그것을 해냅니다.
그래가지고 서른세 명이 구출이 됐는데 그 중에서 많은 숫자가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찬송도 부르고 또 걱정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 그리고 제가 영상을 하나 봤었는데 이 불이 없으니까 이 이마에 이렇게 붙이는 그 flashlight 있잖아요. 그거를 켜고 서로서로 비추면서 예, 지냈다라고 하더라고요. 맨 마지막에 나온 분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런 말을 했어요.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고립되어 지내면서 다시 밖으로 나갈 것에 대해서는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고백이 그들의 입술 가운데 나왔습니다. 그들은 지하 깊은 곳에서 정말 암흑과 같은 곳, 정말 암흑과 같은 그 습한 곳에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있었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소망을 잃지 않고 아, 하나님의 손길로 내가 나갈 수 있다라는 그 소망을 잃지 않고 기도하고 기다렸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그들을 붙들어 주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건져내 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사단이 쉽게 틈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 쉽게 우리를 다가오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세요? 제가 묻습니다. 여러분 누구세요? 누구세요? 우리가 주로 당신 누구십니까? 이야기하면 우리의 이름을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직업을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어디에 사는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물론 그런 거 소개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가장 넘버원의 정체성은 바로 뭐가 돼야 되냐면 여러분의 직업도 아니고 어디에 사느냐도 아니고 여러분의 이름 석자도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넘버원 정체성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여러분, 여러분 이것을 꼭 붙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여러분들 이름을 놓고 한번 해보세요. 현지용은, 제 이름 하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들 이름으로, 현지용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자, 옆에 분, 옆에 분에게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네. 모세가 이걸 질문한 거예요. 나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대답은, 하나님의 처방은 내가 너랑 함께한다. 너는 내가 함께하는 사람이야.
모세는 이것을 붙들고 본인이 누구인지 깨달을 수 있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한 번 더 묻습니다. 자, 요 정도 얘기하면 모세가 아멘 그리고 이제 바로 이집트로 갈 것 같은데 사실 다음 주에 보면 뭐 질문이 계속되긴 해요. 근데 한 번 더 묻습니다. 자, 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모세가 묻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자, 또 한 번 질문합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제가 물론 가겠습니다. 갈 텐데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한테 분명히 물어볼 거예요. 너 누가 보냈냐? 너 무슨 권위로 우리 보고 나가라고 하냐? 너희가 보낸 신이 누구냐라고 물어볼 텐데 하나님, 제가 뭐라고 설명해야 돼요? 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사실 궁극적으로 사실 모세도 궁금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하나님은 누구신가라는 거예요. 당신 누굽니까? 하나님, 당신을 어떻게 설명해야 됩니까? 내가 무엇을 믿고 가야 합니까? 바로 이러한 궁극적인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종으로 살고 있었어요. 주인이 아니었어요. 종이었어요. 종이라는 것은 그냥 고된 노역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항상 영적인 신앙적인 눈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고된 노역뿐만 아니라 그들의 믿음이 이집트 사람들이 믿고 있는 신들, 이 영향을 계속 받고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백 년이니까 굉장히 긴 시간이잖아요. 믿고 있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한 이름을 조금 조금씩 잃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집트에 있던 수많은 신들하고 같이 혼합되어서 믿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분명히 질문을 받을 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도대체 너 어떤 신이 나를 불렀냐라고 이야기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한테 이것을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질문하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대답이에요. 어마어마한 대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본인 스스로, 하나님 스스로 어떠한 신인지를 나타내시는 거거든요. 계시하시는 거거든요. 엄청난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 띄워주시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자, 성경에서 하나님이 스스로 설명하세요. 본인이 어떤 분인지를. 그게 뭐냐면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I am who I am. 저는 이 말씀을 연구할 때 거짓말을 조금 많이 못해서 이 I am who I am, 스스로 있는 자, 이거를요 백 번을 봤어요. 백 번을. 왜냐면 잘 이해가 안 돼서요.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시나요? 스스로 있는 자? 여러분들 자녀가 엄마 아빠 스스로 있는 자가 뭐야 라고 하면 설명을 우리가 잘 할 수 있으시죠? 네, 저는 잘 못했는데 이게 무엇, 어떤 의미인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이걸 조금 더 쉽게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좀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스스로 있는 자, I am who I am, 이게 무슨 말일까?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는 겁니다. 스스로 존재하는 자. 자, 여전히 어려우시다면 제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스스로 태어난 자라는 겁니다. 스스로 태어난 자. 스스로 태어난 자. 자, 여러분, 제가 이 성경책이 있거든요. 이 성경책은 되게 오래됐어요. 제가 이 십, 십몇 년 전에 뉴송에서 사역할 때 샀던 책인데 아직도 이제 이 설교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자, 성경책이 어떻게 탄생했냐면 이 책이요, 출판사에서 만들었어요. 그렇죠? 출판사에서 프린트하고 제본을 뜨고 또 배송이 돼서 돈을 내고 제가 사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요 성경책이라는 사람, 이 물건이 본인 스스로를 만들어내지 못해요. 그죠? 세상에 어떠한 피조물이라도요, 아무리 머리가 뛰어나고 또 기술이 발전한다고 해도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물체는 없습니다. 어떤 에너지를 빌려와서 만들 수는 있겠죠. 요즘 뭐 쓰리디 프린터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있을 수 있지만 스스로, 스스로 모든 것을 만들어내는 존재는 없어요. 어떤 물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스스로 태어나신 분이라는 거예요. 창세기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세요. 막 만드셨는데 이 전에 이미 존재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지금 천지 만물을 만들고 계시는데 이 전부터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있는 자 맞아요. 하나님은 스스로 태어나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전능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전능자 하나님. 하나님은 전능자, 자막을 띄워주시죠. 전능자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세상 모든 피조물들과 만물들이 절대 할 수 없는 그 능력을 소유한 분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있는 자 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그 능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 설명을 하시면서 결국 모세에게 무엇을 알려주기 원하시는 거냐면, 나는 능력자다. 나는 전능자다. 나는 위대한 하나님이다.
이것을 모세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하잖아요. 애굽을 탈출합니다. 뭐 환란 열 가지 재앙 경험하고 홍해 안 갈라져서 발 동동 구르다가 열리고 이런 기적들을 경험할 때 이스라엘이 능력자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것을 그들에게 소개하고 말해라 라는 거예요. 능력자의 하나님, 전능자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결국 오늘 이 말씀, 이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능력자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고 동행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얼마 전에 읽었던 책이 있어요. 우울한 마음을 안아드립니다라는 우리 크리스찬 사이콜로지스트들이 만든 책인데요. 그 책에 보면 걱정과 두려움에 대한 조사를 하나 했습니다. 우리의 걱정을 백 퍼센트라고 보면 우리 도표를 보여주시면 왼쪽에 보세요. 우리가 하는 걱정과 염려 중에 사십 퍼센트는 일어날 가능성이 전혀 없는 일이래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건데 미리 걱정하는 게 우리가 걱정하는 것의 사십 퍼센트고, 밑에 보시면 이미 일어난 일 가지고 걱정한대요. 이건 뭐 우리가 어떻게 뭐 컨트롤할 수 없잖아. 이미 해프닝이 됐는데 여전히 걱정하고 있는 게 삼십 퍼센트고, 왼쪽에 보시면 사소한 걱정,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걱정들 있죠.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는 게 이십육 퍼센트고, 맨 꼭대기에 보시면 사 퍼센트, 사 퍼센트만이 진짜 해야 할 걱정. 어, 어떻게 내가 A로 할, 선택할 것인가, B를 선택할 것인가, 내가 뭐 이, 왼쪽으로 갈 것인가 오른쪽으로 갈 것인가, 정말 뭔가 결정해야 되는 거는 우리의 걱정 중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걱정을 좀 더 줄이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좀 더 하나님 말씀 붙들고 좀 더 평안을 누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사 퍼센트에 걸릴 때가 있어요. 어, 피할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정말 내가 고민 고민하는 그런 순간들이 분명히 찾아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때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는 거예요. 나는 누구인가? 여러분들 누구세요? 직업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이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느 목장에 소속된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누구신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아, 나는 하나님이 동행하는 사람이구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붙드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뭐였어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나와 함께하고 있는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도대체 어떤 하나님인가? 그냥 사랑이 많은 하나님이라고 들었는데 그냥 사랑만 많고 힘은 하나도 없는 하나님인가? 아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시고 광대하시고 모든 이름에 뛰어나신 그분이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은 누구인가를 기억하면 여러분, 우리가 모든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곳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갈 수 있는 겁니다. 모세는 이 두 가지의 질문을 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했는지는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아무튼 하나님은 우문현답, 정말로 중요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으로 대답해 주셨어요. 그게 뭡니까? 나는 너희들과 함께한다. 나는 너희들과 함께해서 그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구원되어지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우리 가운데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모든 것을 다 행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동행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옆에서 여러분들 밀어주고 끌어주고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여러분들을 떠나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모든 염려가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모든 걱정과 근심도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내가 모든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부르심과 소명과 거룩한 부담감을 내가 다 감당할 수 있다라는 바울의 고백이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도전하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소명을 주시고 거룩한 부담을 주실 때가 분명히 있어요. 안 해도 편해요. 안 해도 아무런 문제 없어요. 모세도 그냥 미디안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실 때가 있어요. 가끔은 그때를 나와서 나를 섬길 수 있겠니? 부르시고 도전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겁을 먹어요. 두려워해요. 돈이 없는데요. 시간이 없는데요. 자녀를 키워야 되는데요. 직장이 바쁜데요. 걱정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셔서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신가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세처럼 아멘하고 달려나가는 우리 모든 뉴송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도전을 만났을 때 강하고 담대하시기 바래요. 하나님이 능력을 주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만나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도전, 내가 할 수 없는 도전에 내가 아멘하면 그때 하나님 놀라우신 능력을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뭘 체험해요? 그 능력의 하나님의 손길을 직접 체험하는 거예요. 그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들 도전하실 때 아멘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케 하심과 하나님의 그 은혜, 또 공급하신 하나님의 손길, 전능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그 실제 존재를 경험하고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시편 이십 편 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고 설교를 마칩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